보이는 대로 소신껏 말하겠습니다. 율하입니다. 아, 오늘은 고민시님의 사주를 한번 보려고 해요. 고민시님은 을해년 무인월 정축일에 태어나신 사주입니다. 삼주는 그렇고요. 그러다 보니까 목이 두 개, 화가 하나, 토 두 개, 수 하나 이렇게로 이어진 사주시고요. 어, 이 인월이라는 게 아직은 추위가 조금 살아있는 그런 시기잖아요. 그 시기에서 넘어오는 시기에 정화다 보니까 내가 활활 타오르기에는 그렇게 어, 아직 차가움이 좀 가시지 않은 시기예요. 거기다가 또 축축한 축토, 이 비가 내리고 있는 이 축토 위에 있는 이 정화다, 정화일 뿐만 아니라, 그리고 여기 또 해수, 해수의 기운까지 여기 또 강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본인이 본인의 삶을 이끌어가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해야 되는 그런 사주로 보입니다. 그 아직 추운데도 불구하고 축토 위에 정화다 보니까 내가 이 불꽃을 피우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이 겉으로 보여지는 발랄함 외에도 약간의 내성적인 면도 좀 갖고 있을 뿐으로 보이는데요. 이 축토 특유의 성실함과 꾸준함을 가지고 있어서 이제 일복도 많고, 또 이 월간의 무토가 나한테 있어서 약간 바람을 막아주는 큰 산이 되는 거잖아요. 이 바람의 벽으로 작용해 주는 거니까 또 이 무토가 이 상관의 기운으로 이 정화의 끼를 표현하는 그런 자리에 있기 때문에 어, 뭐 뛰어난 연기력을 표현하는 그런 배우로 성장 중인 것으로 보입니다. 또 이 축토 안에 있는 이 계신기의 요 신금, 신금 자체가 이 재물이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재국인 사주로 이 큰 재물 창고를 가지고 있는 운이다 보니 어느 정도 부를 어, 쌓을 수 있는 운도 타고나신 걸로 보입니다. 어, 본인이 뭔가 이끌어가면서 부를 쌓아가야 되는 그런 사주로 보이시고요. 어, 지금 스물여섯에는 신사대운이에요. 이 본인이 이제 녹여 팔 수 있는 이 보석과 같은 이 신금의 기운하고 또 자칫 좀 추울 수 있는 이 정화의 기운에 온기를 더해줄 사화의 기운이 더해지면서 이 내 정화의 불길을 더욱더 크게 타오르게 할 수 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 사화가 연지 또 해수와의 충을 하잖아요. 사회충을 하면서 뭔가 그 고민시님의 사회적인 지위라든지 위치에 좀 변화가 생길 수 있는 그런 대운으로 보이시고, 또 이 해수 자체가 이 정화한테는 내 불을 꺼트려 버릴 큰 물이잖아요. 큰 물이다 보니까 뭔가 나한테 있어서 위협이 되는 역할이 될 수가 있는데, 이 사해충이 해수의 역할을 좀 줄어들게 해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기회를 잡는 시기가 되었을 시기가 바로 이 이십육 대운으로 보입니다. 음, 그리고 또 올해는 이십오 년 을사년이잖아요. 이 을사년 같은 경우는 고민시님의 이 정화가 불쏘시개로 쓸 을목이 들어오긴 했는데 이 을목이 좀 습하잖아요. 습한 목이다 보니까 을목을 제대로 못 쓸 확률이 좀 높습니다.
그렇다면 을목을 못 쓴다고 하면은 좀 너무 무리하지 말고 어, 감당 가능한 만큼 자제하면서 활동하는 게 좋을 것으로 보이는데요. 너무 이제 욕심을 부리면은 조금 오히려 화를 입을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될 수도 있겠어요. 그러다 보니까 어, 지금 현재 불거지고 있는 그 의혹들도 이러한 이유라고 하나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그래도 다행인 거는 이 사화가 연지 해수에게 있어서 이 역마로 작용하고 일지 축토한테 있어서는 지살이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역마살, 지살 모두 이렇게 움직이면서 돌아다니는 운이 되는 거고, 또 이 정화에게 있어서 이 사화는 또 제왕의 기운이니 어, 지금 이런 논란들이 잘 해결되고 본인의 연예계 활동들도 잘 이어나갈 수 있는 운이 될 거라고 저는 보고요. 그러길 바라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올해는 뭐 남자 관련 스캔들이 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크게 운이 좋지 않으니까 좀 자제하시는, 연애는 좀 자제하시는 편이 나을 것 같아요. 음, 다음 영상은 구독자님이 추천해 주신 분 영상으로 준비를 해볼게요. 이상 고민시님의 사주를 봐드렸고요. 구독, 좋아요는 무료니까 구독해주시고 다음 영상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